요렇게 해갖고 글 적는 걸 할까?
음. 이 글을 보여줘야지 얼굴 보여주는 거 소용없어요.
일단은
여수대님 어서오세요. 오늘 저 불금이네, 불금이네, 불금이었네. 응?
어,
응. 아, 또 막 이게 또 누가 유니버스를 또 받았다고 막 또 지나가네 또.
음,
아이고야, 좋으시겠네. 음. 음. 음.
이제 머리가 조금만 더 기르면은 이제 잡히겠네. 그러면 손질하면 되겠네. 맞지?
음. <coughs>
응, 아, 어흥님 어서 오십시오.
어흥님 어서오세요. 음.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별일이 없었습니까?
안녕하세요. 오늘도 날씨가 너무나 좋았어요. 노래를 못해요. 음, 음.
그러게요. 오늘 왜 그런지 모르겠어.
컨디션이 오늘 지게 저기 뭐야 진기가 안 빠지거든. 제자들 때문에 진기가 안 빠져서 그래요. 음. 혜인님 어서 오세요.
기도도 엄청 잘 되더라고. 아, 이게 명기 받아서 그래요.
음. 아유, 정신 사납지가 않으니까 기도도 잘 되더래야. <laughs>
아, 오늘 집중이 엄청나게 잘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원래 기도 잘 되면 혈색도 좋고 그런 거예요.
음.
그랬나 보네.
음.
나는 지금 흰머리가 진짜 브리즈 같아.
음. 아, 흰머리 많이 나서 그렇지 뭐. 광이 나신대야, 광이 나신대야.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음.
표가 확, 확 나네, 나는.
음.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음. 수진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음.
기도가 잘 되는 모양입니다.
그러네, 이제 아직 안 오는 거 보면 기도하다가 또 잠드신 거 아니에요? 또? 송영님? 응?
<laughs>
응.
기도하다가 잠들었다고?
아니, 아직 안 온다. 아직 기도가 안 끝났는지 아직 안 왔다고, 청령님이. 걱정하시지, 걱정되지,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렇지.
지금쯤이면 와야 되는데, 안 오는 거 보니까. 기도하다가 앉은 자리에서 잠들었는가 봐요.
아,
다리 밝아서 그런가 봐요. 그런가 보네.
월강 받고 있는 모양이네, 월강.
음. 아, 그러면은 내일 저기들 안 오면 혹시나 뭐, 우리가 충전 나가서 하면 되겠다, 자기야. 응?
내일 비 온다니까?
비가 뭐 조금 잡혔는데 오전에 잠깐?
아니야, 저, 7시, 하여튼 비 온다 그랬어.
어, 그랬어요? 어, 알았어요.
오전에 온다고?
오전에 조금 잡힌 거라고 하던데, 언니가?
아니던데, 아까 볼 때는.
그래? 어쨌든 몰라요. 내일 겪어보면 되죠, 뭐. 방으로 들어가도 돼. 비가 와도 기도 잘 되지, 원래도 뭐. 음.
그러게, 아이고, 청년님 얼마나 빡세게 또 저 명기사기 받아오려고 또 아직까지 기도 중이실까이? 응?
음.
집에서 기다리는 사람은 걱정이요. 그거.
지금 들어올 시간 됐어. 원래 15분쯤에 들어오는데 지금 한 25분이나 30분쯤 들어올 거야 아마.
안 들어오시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기도하시면서 잠드신 거야.
어.
음.
원래 피곤하면 기도하고 나서 피곤하면 또 이 차에서 누워 있을 수도 있어.
나도 내 도량이지만은 나도 기도하다가
응,
저기 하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안 움직이고 싶을 때가 있어, 자기야, 그거.
응, 응.
응.
나도 그런 적이 있어.
응.
나도 있다가, 아이, 진짜, 기도는 끝났는데, 아, 일어나기도 그렇고 해갖고 그냥 누울 때도 있어.
응.
요즘은 그런 게 별로 없네. 나방한다고.
야방한다는 것 때문에 이제 일어나는 거죠. 시간이 할 만큼 했으면 이제 일어나시는 거지, 기도를.
응, 응.
응.
근데 기도 손님이, 이제 기도권, 여기 와가지고 있다가 방금 가는 바람에 방송을 좀 늦게 켰어요.
응. 응.